안녕하세요, 오방도령입니다. 자, 오늘은 2023년 계묘년 용띠 분들의 상반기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2000년생 이분들은 술 조심하세요. 기본적으로 술은 좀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. 시비, 구설 이런 거 정말 조심해야 돼요. 운세 자체가 많이 안 좋아요. 농사로 얘기하면 대흉년이에요. 열심히 노력을 해도 대가를 못 얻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항상 제가 대비를 하자 그랬잖아요. 어떤 안 좋은 해에는 현상 유지하고 있는 어떤 공부를 하시는 학생분들도 어떤 거기에 대한 큰 성과를 이루기보다는 이 학업에 대해서 계속 그 평균을 유지할 수 있게 하시는 게 중요하고, 운동을 하시거나 직장을 다니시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어떤 크게 벌리거나 새로운 곳에 도전을 하기보다는 일단 어느 정도 안정이 되게 요동치는 해에는 안정돼서 꾸준하게 갈 수 있게 하시는 게 좋아요. 88년생들, 이분들은 운세가 괜찮아요. 어떤 2000년생 경진생들하고는 아주 판이하게 다른데요. 이분들은 어떤 새로운 시작의 기로에 서게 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. 결혼을 한다, 직장을 그만두고 어떤 창업을 한다, 또 A라는 직장에 다니다가 새로운 직장으로 이직을 해서 도전을 한다, 이런 식으로 새로운 도전의 시기가 많이 될 거예요. 다만 이분들도, 이 무진생의 이 용띠 분들도 보면은 대체적으로 보면 좀 온순하세요. 용띠 중에서도. 그러다 보니 그냥 누가 뭐가 필요하다면 알았어 하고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 회수가 안 돼요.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조심해 주시고, 원래 그리고 23년하고 관계없이도 88년 무진생들은 그 부분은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거든요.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어떤 새로운 시작의 기로에서 좋은 축복을 해드릴 수 있는 시작점이 될 수도 있어요. 좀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움직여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병진생, 76년생 마찬가지예요. 이 정도 되면 이제 어떤 사회적으로 직장을 다녀도 중역의 자리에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은데, 영전의 기회라든가 이런 게 있습니다. 새로운 어떤 시작을 하는 것보다는 기존에 하시던 거에 대해서 피치를 올리시는 게 더 좋고요. 이거는 직장을 다니시는 분이나 어떤 사업을 하시는 분이나 마찬가지예요. 아무리 운세가 좋아도 새로운 거를 도전해도 되는 때가 있고 안 되는 때가 있는데, 저 같으면은 그냥 하던 거를 조금 더 힘을 더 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갑진생 64년생 이분들도 조금 안 좋아요. 이분들 같은 경우도 어떤 금전적으로 많이 막히는 해가 될 겁니다. 예, 특히나 자영업을 하시는 사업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금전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하셔야 되고, 음력으로 4월, 6월생들은 음력으로 12월 같을 때 어떤 금전적으로 가장 하이라이트로 막힐 수가 있어요. 어떤 새로운 걸 창출하는 것보다 경진생이나 갑진생들은 새로운 걸 창출하시는 것보다 기존에 있는 거에 대해서 유지를 하시거나 속된 말로 버티기, 어떻게 가든 간에 크게 어떤 뭐 풍파 없이 지나갈 수 있게 내실을 다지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. 연배도 어느 정도 들었으니까 이제 조금은 쉬어도 갈 때도 이제 대가는 노후, 말 그대로 노후를 준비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좋아요. 계획된 내 인생의 삶을 하나씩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. 이 갑진생 용띠 같은 경우는요, 그런 거를 준비를 못 하시면 나중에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갑자기 막 허둥지둥 되시는 경우가 생길 거예요. 그래서 반드시 미리미리 내 미래에 대해서 조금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내 삶이 조금 더 윤택하고, 또 준비된 삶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더 일이라도 더 행복하고, 예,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밑바탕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예, 오늘은 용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